딸기, 정말 맛있는데 사오면 금방 물러져서 속상했던 경험 혹시 당신도 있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딸기는 이게 정말 섬세해서요. 수확하는 그 순간부터 품질과의 싸움이 딱 시작됩니다. 그래서 어떤 과학적인 관리가 필수적이죠. 특히 요즘 한국 딸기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서 이 신선도 유지 기술이 수출 경쟁력의 아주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통해서 딸기가 도대체 왜 그렇게 예민한 건지, 또 집에서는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더 신선하게 즐길 수 있을지, 그리고 상업적으로는 또 어떤 뭐랄까 놀라운 기술들이 동원되는지 당신을 위해 핵심만 쏙쏙 뽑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결국 딸기 신선도의 관건은 네 가지입니다. 온도, 습도, 그리고 물리적인 취급, 마지막으로 주변 공기 조성. 이걸 얼마나 잘 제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먼저 딸기는 도대체 왜 이렇게 쉽게 물러지는 걸까요? 이게 뭐 구조적인 약점 같은 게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자료를 보면요. 딸기의 거의 89%가 수분이에요.
89%요? 와.
네, 그리고 껍질, 그러니까 표피가 아주 얇아요. 정말 작은 충격에도 쉽게 상처를 입는데 바로 이 상처가 그 부패균 침입이나 품질 저하의 시작점이 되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 작은 상처 하나가 큰 문제로 이어지는 거네요.
맞습니다. 게다가 수확 후에도 딸기는 살아 숨쉬거든요. 호흡을 해요. 이 과정에서 스스로 열도 내고 수분도 내뿜는데 온도가 높을수록 이 호흡작용이 격렬해집니다.
아,
예를 들어서 20도 상온에서는 설향이라는 품종이 한 3일이면 상품 가치를 잃어요.
3일 만에요?
네. 근데 이걸 5도씨로 온도를 딱 낮추면 저장 기간이 3배에서 4배까지 확 늘어납니다.
와, 엄청난 차이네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무서운 적이 바로 그 Botrytis cinerea, 우리가 흔히 보는 잿빛 곰팡이균입니다.
아, 그 곰팡이. 듣기만 해도 좀 아찔하네요. 그럼 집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뭘까요? 그 사온 직후가 중요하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구매하고 딱 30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선 무르거나 상처난 딸기, 이건 좀 과감히 골라내셔야 돼요. 하나가 전체를 망칠 수 있으니까 일종의 격리가 중요합니다.
격리요?
네, 그리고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절대로 미리 씻지 마세요.
아, 씻으면 안 돼요.
네, 씻고 싶으시겠지만 물기가 있으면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이 만들어지거든요. 먹기 직전에, 딱 먹기 직전에 씻는 게 철칙입니다.
아하. 그리고 꼭지도 떼지 마시고요. 그게 수분 증발을 막는 어떤 천연 막의 역할을 하거든요.
절대 미리 씻지 않기, 그리고 꼭지 떼지 않기. 네, 꼭 기억해야겠네요. 그럼 보관 용기에도 뭔가 비법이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밀폐용기를 하나 준비하셔서요. 바닥에 키친타올을 한 장 까는 겁니다.
키친타올이요?
네. 그리고 딸기를 서로 막 닿지 않게 좀 배열해 주시고 그 위에도 키친타올을 한 장 덮어주는 거죠. 만약에 좀 양이 많아서 쌓아야 한다면 층 사이사이에도 키친타올을 넣어주시고요. 이게 과도한 습기는 흡수해주고 또 너무 마르는 건 막아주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 키친타올이 습도 조절 역할을 하는 거군요. 똑똑한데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뚜껑을 딱 닫아서 냉장고 신선칸이나 아니면 김치 냉장고, 온도로 치면 0도에서 5도 정도 되는 곳이에요. 거기에 보관하면 용기 안 공기 조성이 딸기 호흡 때문에 자연스럽게 좀 변해요. 이걸 뭐 전문 용어로는 소극적 애매 효과라고 부르는데,
아, 소극적 애매.
네, 이렇게 하면 신선도가 한 2일에서 4일 정도 더 연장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요, 0도에서 2도 사이는 보관 기간 자체를 늘리는 데 좀 더 유리하고 4도에서 5도 정도는 맛이나 향을 보존하는 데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와, 집에서 하는 방법만으로도 꽤 효과가 있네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뭐 수출 같은 그런 대량 유통 현장에서는 훨씬 더 첨단 기술을 쓰겠죠, 아무래도.
당연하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제일 중요한 게 예냉, 영어로는 pre-cooling이라고 하는데요.
예냉이요?
네, 수확 직후에 딸기가 머금고 있는 그 밭의 열기 있잖아요. 그걸 포장열이라고 하는데 이걸 강제 통풍 같은 방법으로 최대한 빨리 제거하는 거예요. 이것만 잘해도 저장 수명이 1.5배에서 많게는 3배까지도 늘어납니다.
와, 시작부터 다르네요. 거기서 더 나아간 기술은 또 뭔가요?
고농도 이산화탄소 처리라는 게 있습니다. 한 30% 정도 되는 높은 CO2 농도에 한 3시간 정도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곰팡이 발생을 억제하고 딸기 조직 자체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30%요? 와.
네. 근데 이게 너무 오래 처리하면 오히려 좀 발효취 같은 이상한 냄새가 날 수 있어서 아주 정밀한 제어가 필요합니다.
와, 30% CO2라니 진짜 숨 막힐 것 같은데요. 뭔가 더 놀라운 기술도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최근에 이제 주목받는 건 이산화탄소랑 이산화염소를 같이 쓰는 동시 복합 처리 기술입니다.
같이 쓴다고요?
네. CO2가 딸기 속을 단단하게 딱 잡아주고 동시에 낮은 농도의 ClO2 가스, 예를 들면 뭐 10ppm 농도로 30분 정도 처리하면 딸기 표면에 있는 곰팡이나 세균을 아주 효과적으로 살균하는 거죠. 각각의 장점을 확 살리는 뭐랄까 시너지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부패율을 한 15%에서 20%나 줄이고 신선도는 3, 4일 더 늘릴 수 있어요.
와.
이 기술 덕분에 사실 먼 거리 선박 수출도 더 용이해진 그런 측면이 있죠.
CO2로 내부를 강화하고 ClO2로 외부를 살균하고 정말 다각적인 방어네요. 근데 이렇게까지 해도 모든 딸기가 똑같이 오래가진 않겠죠. 품종별로 차이가 꽤 크다고 들었어요.
아, 정확합니다. 품종마다 특성이 정말 제각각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많이 먹는 설향은 재배는 비교적 쉬운데 과육이 좀 무른 편이라 장기 저장엔 좀 불리하고요.
반면에 금실 같은 품종은 단단하고 향도 좋아서 수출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아, 금실이요?
네. 그리고 아리향이라는 품종은 단단함, 즉 경도가 가장 뛰어나서 한 4.0N 정도 장거리 운송에 특히 유리하고요. 또 반대로 킹스베리는 크기가 정말 크잖아요. 근데 저장성은 좀 짧아서 내수용이나 아니면 빠른 항공 운송에도 적합합니다.
와, 정말 흥미롭네요. 단순히 맛이나 모양뿐만 아니라 저장성까지 고려해서 자료 보니까 대략 금실이 12일, 아리향 10일, 설향 9일, 킹스베리 6일 정도던데 이걸 다 감안해서 품종별로 유통 전략을 완전히 다르게 짜야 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딸기를 정말 정말 오래 보관해야 한다면 사실상 냉동이 유일한 방법인데요. 이건 주로 가공용으로 많이 쓰이죠.
냉동이요?
네. 냉동할 때의 핵심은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거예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얼음 결정이 커져서 조직이 막 손상되거든요.
아, 물기 제거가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다음에 쟁반 같은 데 넓게 펼쳐서 서로 달라붙지 않게 개별적으로 급속 냉동, 이걸 IKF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식힌 뒤에 공기를 최대한 빼고 밀폐해서 영하 18도씨 이하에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냉동 딸기 하면 아무래도 식감은 좀 아쉽잖아요. 물컹해지니까요. 여기서 뭐 반전 같은 게 있다고요?
네, 맞아요. 식감 변화는 사실 피할 수가 없는데 놀랍게도 비타민 C는요, 냉장 보관된 딸기보다 오히려 냉동 딸기에서 더 잘 보존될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진짜요? 비타민C가요?
네. 그리고 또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 있잖아요. 이런 건 냉동 과정을 거치면서 세포벽이 좀 파괴되어서 오히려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될 수도 있다. 이런 보고도 있고요.
허.
그러니까 단순히 뭐 차선책이다 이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는 또 다른 가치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와, 냉동 딸기의 재발견인데요. 정말 몰랐던 사실이네요.
네. 결국 딸기 신선도 유지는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온도, 습도, 물리적 손상 방지, 그리고 공기 환경, 이 네 바퀴를 얼마나 균형 있게 잘 굴리느냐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키친타월이랑 밀폐용기 활용해서 습도 조절하는 게 핵심이고요. 상업적으로는 예냉부터 시작해서 CO2, ClO2, 뭐 MAC 저장 기술까지 여러 기술을 동원해서 다중 방어벽을 치는 그런 전략이죠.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깊이 파헤쳐본 내용들이 당신의 그 소중한 딸기를 조금이라도 더 맛있고 신선하게 즐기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상상 한번 해볼까요? 자료 말미에도 살짝 언급되었는데 앞으로 뭐 키토산이나 전분 같은 걸로 만든 먹을 수 있는 코팅 기술 있잖아요.
아, 네네. 가식성 코팅.
네, 그런 기술이 더 발전하거나 아니면 포장재 자체가 딸기의 신선도를 실시간으로 막 알려주는 스마트 포장재 같은 게 보편화된다면 그때 우리의 딸기 경험은 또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요?